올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우리들 실생활 풍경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업무만 놓고 보면 재택근무가 일상화됐고, 교육 부분을 보면 온라인 강의가, 그리고 취미생활도 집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로 대체돼 그야말로 집콕 생활이 일상화됐습니다. 집에서 업무와 취미생활을 동시에 하려고 하니 어쩔 수 없이 PC와 TV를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죠. PC로는 업무를 처리해야 하고 TV로는 영화나 드라마, 게임들을 즐기니 이렇게 살이 편하게 찔 수밖에 없습니다. 또 넷플릭스나 유튜브, 왓챠나 웨이브, 티빙과 같은 곳에서 재미있는 콘텐츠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니 화면만 계속 볼 수밖에 없죠. 그런데 PC와 TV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닙니다. 특히 오피스텔이나 원룸과 같이 작은 공간에서는 TV와 PC 모니터를 따로 두지 않고 보통 모니터를 구매해 사용해 PC나 노트북이 꺼져 있으면 영화나 드라마 감상이 쉽지 않죠. TV는 또 너무 크고요. 자, 모니터를 살까 TV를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녀석을 한번 관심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7형부터 32형 사이즈의 모니터에 스마트 TV에 들어가는 앱들을 리모컨으로 조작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PC와 연결해 업무를 보다가 쉴 때는 리모컨으로 넷플릭스, 유튜브, 웨이브, 왓챠, 티빙과 같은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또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미러링도 지원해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콘솔 게임도 즐길 수 있게 최대 4K 고해상도의 60Hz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다양한 기능을 갖춘 모니터, 어떤 녀석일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삼성전자 스마트 모니터 M7입니다. 삼성전자에서 모니터와 스마트 TV 기능을 합친 콘셉트의 제품을 내놓았습니다. 저희가 오늘 만나볼 제품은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 모델명 S32AM700 제품인데요. 4K 해상도에 최대 60Hz 주사율, HDR10 인증을 받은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습니다. 같이 출시된 M5 모델은 27형과 32형 사이즈의 FHD급 화질을 갖췄고요. HDR10 인증도 동일합니다. 스마트 TV 기능도 갖춰 앞서 소개한 것처럼 넷플릭스나 유튜브, 웨이브, 티빙, 왓챠, 멜론과 같은 앱들을 내장해 PC 없이 리모컨만으로도 간편하게 조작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 무선 덱스 연결이나 구글 크롬캐스트와 같은 미러링 기능, 마지막으로 애플 에어플레이 2 기능이 모니터 중 처음으로 탑재됐습니다. 삼성 스마트 TV의 일부 모델에서 지원되는 기능인데 이제 모니터 제품군에도 이번 M5와 M7 시리즈를 시작으로 탑재됐네요. 지금 보이시는 M7 모델은 32형 사이즈 디스플레이에 슬림 베젤, 그리고 깔끔한 외관을 갖춘 게 특징입니다. 전체적으로 매트한 느낌의 디자인에 아래 삼성 로고를 은색 메탈로 포인트를 줬네요. 모니터 스탠드를 제외한 본체 사이즈만 확인해보면 가로 716mm, 세로 425mm 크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얇은 부분의 두께는 약 7mm 정도고요.
기본 제공되는 스탠드는 앞뒤로 기울일 수 있는 틸트 기능만 제공합니다. 대신 뒷면에 설치된 가로 세로 100mm VESA wall mount를 사용하면 모니터 arm을 사용할 수 있게 확장성도 고려되어 있습니다. 제품 무게는 스탠드까지 포함하면 약 6.5kg 수준입니다. 디스플레이는 3840 곱하기 2116 픽셀의 4K UHD 해상도에 16:9 비율 빛반사를 줄인 non-glare 타입의 VA 패널이 탑재됐습니다. HDR10 인증을 받았고 3000:1 명암비를 갖췄고요. 디스플레이는 밝기 250 칸델라, 응답 속도는 GTG 기준 8ms 수준입니다. 게임을 주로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 콘솔 게임부터 PC 게임들을 저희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크게 문제될 수준은 아닙니다. 물론 응답 속도가 빠른 모니터를 원하신다면 게이밍 모니터가 답이겠죠. 이 제품은 PC로 간단한 업무나 게임, 그리고 다음에 소개해드릴 기능들이 주가 되는 컨셉의 제품입니다. 스마트 TV에서 이용할 수 있는 자체 앱들 때문에 말이죠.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은 기존 모니터에 스마트한 기능을 담아낸 게 특징입니다. PC나 노트북 없이도 이 모니터만 가지고 영화나 드라마, 그리고 간단한 업무까지 볼 수 있는 건데요. 바로 이 리모컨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삼성 스마트 TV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익숙한 녀석이죠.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에는 타이젠 운영체제가 탑재돼 다양한 멀티미디어 앱들과 웹서칭, 그리고 PC 원격 접속, 삼성 덱스, 미러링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PC를 이용해 키보드와 마우스로 웹브라우저를 열고 로그인한 다음 볼 것 찾아서 클릭해 전체 화면을 켜고 하는 이런 여러 과정들을 한 번에 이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넷플릭스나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웨이브, 왓챠, 티빙과 같이 국내에서 많이 사용하는 동영상 스트리밍 앱들부터 멜론, 벅스와 같은 음악 앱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와이파이 기능을 사용해 이 리모컨만으로 바로 접속해 영상을 감상할 수 있는 건데요. 와이파이는 2.4GHz와 5GHz까지 지원해 사용 환경에 따라 빠른 인터넷 속도와 함께 끊김없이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블루투스 4.2가 내장돼 키보드나 마우스도 연결해 사용할 수 있고요. 이로 인해 자체 내장된 웹브라우저로 웹툰도 볼 수 있고 바로 PC에 원격 접속을 하거나 삼성 덱스에 접속, 그리고 오피스 365 계정이 있으면 바로 간단한 업무에 뛰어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모니터 내 무선 접속 부분으로 이동을 하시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원격 접속부터 살펴보죠. 이 기능을 이용하면 윈도우나 맥에 설치된 PC로 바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내부 IP와 원격 접속할 PC 계정 ID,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손쉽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모니터가 블루투스 키보드와 마우스와 연결되어 있으면 PC 없이도 바로 접속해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피스 365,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오피스 365 계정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원드라이브에 있는 작업 파일들에 접속해 자료를 수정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워드, 엑셀, 그리고 파워포인트까지 수정할 수 있어요. 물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파워포인트의 경우 폰트들을 다양하게 사용하다 보니 저장할 때 옵션에 폰트 저장을 선택하는 경우가 제법 있죠. 이번 삼성 스마트 모니터에 내장된 오피스 365 앱에서 이런 파일들을 불러오게 되면 일부 폰트들을 불러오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 작업하실 때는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시는 게 좋아요. 그 외에 간단한 작업을 진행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삼성 덱스는 유무선 접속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특히 삼성 갤럭시 노트 20 시리즈나 갤럭시 탭 S7, Z 폴드 2 이후에 출시한 스마트폰이면 같은 와이파이 환경에 접속만 돼 있으면 무선으로 덱스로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러링 기능은 삼성 스마트 모니터 M5와 M7이 자랑하는 대표적인 장점 중 하나입니다. 특히 애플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맥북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더 편리함을 느낄 수 있어요. 바로 애플 에어플레이 2 기능이 탑재됐기 때문이죠. 이 기능을 사용하면 맥북과 유선으로 연결할 필요 없이 무선으로 연결해 제2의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맥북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경우 종종 있죠. 노트북에 있는 영상을 좀 보려고 하면 꼭 유선으로 연결을 해줘야 하는 번거로움. 이 모니터는 그럴 필요 없이 에어플레이를 활용해 무선으로 화면을 전송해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애플 TV 없이 모니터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도 화면 전송이 돼 편리하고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가진 스마트폰도 미러링 기능 당연히 지원합니다. 특히 삼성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으면 Tap View 기능을 이용해 따로 설정 없이 편리하게 화면을 모니터에 바로 전송할 수 있어요. 모니터 모서리 부분을 툭툭 치면 바로 연결이 되는데요. 이전에 삼성에서 기본 제공하는 SmartThings를 이용하면 Tap View를 설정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부가 기능들로는 벤큐 모니터에서 볼 수 있었던 아이 케어 기능과 비슷한 효과인 자동 밝기 조절 기능이 탑재됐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삼성 로고 아래에 조도 센서가 자리해 있고요. 플리커 프리나 AI 화질 최적화 기능, 그리고 삼성 빅스비가 탑재돼 기본 설정 조정이나 날씨, 그리고 유튜브에서 음성 검색으로 원하는 콘텐츠에 접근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이머들을 위한 게임 모드도 탑재돼 있어요. 이 기능을 활성화하면 화면을 더 또렷하게 해주고 번짐 현상도 좀 줄어들어 빠른 반응 속도와 함께 게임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또 21대9 화면비를 지원하는 게임들도 적용해 즐길 수 있는 ultra wide game view 기능도 갖췄고요. 스테레오 스피커도 탑재됐습니다. 오른쪽과 왼쪽에 각각 5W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출력이 제법 좋은 편입니다. 음질도 상당히 괜찮고요. 1에서 2m 거리에 두고 이 모니터를 쓰신다면 사운드바가 따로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물론 삼성 스마트 모니터에는 HDMI, LAC 입력을 지원해 사운드바와 연결할 수 있는 기능 있습니다. 리모컨에도 볼륨을 조절하는 버튼이 있어서 편리하게 동기화돼 사용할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사운드바가 필요 없을 정도로 기본 스피커 성능 아주 좋았습니다. 입력 단자도 제법 넉넉한 편인데요. M7 모델의 경우 HDMI 포트가 2개, USB-C 포트가 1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USB-C 포트는 최대 65W PD 충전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그 이하의 충전 전력을 필요로 하는 노트북을 같이 연결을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USB-C로 4K 60Hz 화면 연결도 지원해 콘솔을 연결한다면 HDMI까지 최대 3대를 연결해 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
콘솔은 HDMI로 최대 2대, 노트북은 USB-C로 연결해 놓으면 되겠죠. 아니면 요즘 IPTV들도 HDMI로 연결하니까 콘솔 1대, IPTV 1대, 노트북은 USB-C로 연결해 놓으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USB-A 포트가 3개 마련되어 있어서 키보드나 마우스, 그리고 외장형 USB나 스토리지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PC나 노트북과 연결해 놓으면 이것도 알아서 인식을 해주고요. 삼성 스마트 모니터 M5의 경우는 HDMI 포트 구성은 동일하지만 USB-C 포트는 없고 USB-A 포트도 2개 마련되어 있는 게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스마트 기능들은 모두 동일하고 디스플레이 해상도는 FHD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 기능들이 정말 많은 편이죠. 그 정도로 스마트 TV에 들어간 기능들이 여기 모니터에 합쳐져 있는 거예요. 다만 이 제품을 고려하실 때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은 사실 가장 기본적이면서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스마트 앱들이 실행이 되다 보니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실행되는 것처럼 다른 프로그램들도 간단하게 실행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요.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타이젠 OS에서 지원하는 앱들이 있어야 하고 아니면 이 모니터에 내장된 기능들이 있어야 가능한 작업들이 있어요. 워드나 파워포인트, 엑셀과 같은 오피스 작업들은 이 모니터 안에 내장돼 있으니 PC를 켜지 않고도 간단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포토샵 작업은 PC에 프로그램을 설치해 사용해야 하니 이 점은 꼭 참고하셔야 할 겁니다. 사실 굉장히 간단한 얘기죠. 그리고 요즘 언택트 시대에서 가장 각광받고 있는 화상회의, 줌과 같은 프로그램들이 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모니터만 두고서는 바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물론 PC와 웹캠을 연결해서 모니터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면 사용할 수 있겠지만 이 모니터만 두고서는 바로 사용할 수 없어요. 팁이라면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을 이용해 PC 없이 화상 채팅은 가능하긴 합니다. 새로운 컨셉의 모니터다 보니 기능들도 많고 제 주변에 독립한 친구들이나 원룸 아니면 방에 두고 사용하기 참 편리한 제품입니다. 참 재미난 녀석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단점 아예 없는 건 또 아닙니다. 우선 리모컨, 예전에 채널 번호와 버튼들이 엄청 많았던 것과 비교하면 아주 간결하게 축소된 원 리모컨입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버튼과 마감 소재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다만 사용성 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 조금 있어요. 우선 이 hotkey 버튼, 넷플릭스와 웹브라우저에 바로 접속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다만 가운데 있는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는 국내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생뚱맞습니다. 물론 이해는 갑니다. 국내를 포함해 해외 소비자들도 생각하다 보니 이렇게 출시되는 거 이해할 수 있는데요. 커스텀으로 버튼을 설정하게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가운데 확인 버튼과 탐색 버튼 깊이가 조금 낮은 것도 많이 아쉬워요. 리모컨 디자인만 봤을 땐 정말 좋은데 조작감이 조금 떨어집니다. 버튼마다 구분이 잘 되지 않는다는 느낌인데요. 차라리 돌기를 좀 넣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리모컨을 분실하면 모니터 기능을 대부분 사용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외부에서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이 버튼을 가지고 조작할 수 있는 기능들은 많지 않습니다. 전원을 켜고 끄고 볼륨 조절, 그리고 외부 입력으로 넘어가는 것 외에는 거의 기능이 없다시피 해요.
OSD도 제어할 수가 없고요. 모든 기능들은 다 삼성 스마트 TV처럼 리모컨으로 제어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꼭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PIP나 PBP 기능이 없는 부분도 조금 아쉽습니다. 넷플릭스와 유튜브 이런 기능을 담은 데다가 미러링도 되니 오른쪽 아래 화면을 작게 띄워놓고 작업을 할 수 있게 PIP 기능이 있거나 아니면 화면이 좌우로 분할되는 PBP 기능이 있어 왼쪽에는 PC 화면을 오른쪽에는 내장된 멀티미디어 앱을 사용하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게 들어갔으면 아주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리고 밝기, 이 부분은 조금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조금만 더 밝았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영상을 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다만 게임을 하다 보면 어두운 데 들어갔다가 나올 때, 이럴 때 조금 더 밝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 있습니다. 그래요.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 방금 말씀드린 단점들을 모두 제외하고 보면 정말 괜찮은 녀석은 분명합니다. TV와 모니터를 합쳐놓다 보니 책상 위에 설치해놓고 잘 때나 쉴 때 침대에 누워서 영상을 틀기도 쉽고 참 좋아요. M7과 M5는 일반 사무 업무를 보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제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32형 모니터를 책상에 놓고 쓰면 많이 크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27형 제품 크기의 모니터도 괜찮습니다. 요즘 플스5나 엑스박스 시리즈 X와 같은 차세대 콘솔들이 출시된 지금 HDR 기능도 갖췄으니 범용성 측면에서도 좋아요. 다만 그래픽 작업을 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전문가용 모니터가 더 좋겠죠. 이런 부분을 고려하시고 구매하신다면 충분히 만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적당히 게임 좀 하고 영상을 주로 본다. 업무도 그래픽 작업 정도의 전문 영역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일반적인 업무를 주로 한다. 그러면 이 제품이 좋은 대안입니다. 여기에 원룸이나 오피스텔에 거주한다. IPTV도 간간히 보지만 유튜브나 넷플릭스, 웨이브, 티빙에서 영상을 주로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살찌는 일만 남았군요. 32형 화면 크기에 4K UHD급 화질을 갖춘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 정식 출시일은 12월 28일입니다. 가격은 M7이 55만원, M5 32형이 41만원, 27형이 35만원입니다. 제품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윤현종 기자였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 끝!